어느 날 제가 텔레비를 보는데 어느 청년이 나와서 얘기를 해요. 자기가 입양아였다고. 근데 미국에 있는 가정으로 입양이 됐는데 형은 7살, 자기는 5살 그랬대요. 근데 그 형이 7살짜리가 첫날 간 날에 양부모한테 뺨을 맞았대요. 그러니 내가 그걸 보면서 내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 어린 게. 그러니 걔가 세상을 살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며칠 있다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은 입양아들이 너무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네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보시는, 하나님이 마음이 가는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내 가정만 놓고 기도했는데, 내 남편의 직장만 놓고 기도했는데, 지금 나는 하나님이 그래도 그나마 세우셔서 하나님이 바라보는 곳에 내 마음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애들, 내 가정의 자식들 물론 중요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약한 자, 오늘 목사님 그러셨잖아요. 하나님은 약한 자, 가난한 자의 마음이 더 있다고. 우리가 그곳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가 거기에 매일 같이 기도로 합심하자고요. 나우 대표라는 분이 나오셨어요. 여러분 중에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이 이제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하는 일이 북한에서 못 살아서 중국으로 돈 벌러 갔다가 거기 인신매매에 걸려든 사람들이 26만이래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것을 품고 기도했어요. 근데 제가 오랫동안 기도는 했는데 하나님의 영광, 그 기도를 계속 시키잖아요. 마음속으로 나는 언제까지 기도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들어왔어요. 근데 어느 날 새벽 기도 때 제가 한 8년 기도했던 것 같아요. 이 기도를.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그러셨어요. 내가 네 기도를 그들을 위해서 사용했다. 거기에 사용했다. 그 말씀을 한데, 그러니까 이방나라의 그 인신매매 걸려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했대요. 나는 아무 말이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눈물만 나왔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고 우리의 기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지금 어렵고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려운 이때에 저는 제가 얼마 전에 옛날에 특별 새벽 기도회 때 갔었어요. 근데 근처에 특별 새벽 기도회 때 그 말씀, 목사님의 그 마지막 말씀이 내 인상에 깊이 박히고 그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같았어요. 손 들고 따라합시다. <laughs> 참고, 참고, 인내하고, 인내해서 모두 승리하라. 예, 감사합니다.